안녕하십니까, 석수농장입니다. 어제 제가 전동밸브로 관수하는 거, 전동밸브 사용하는 거 보여드렸는데, 지금 저희가 스프링클러만 사용하고 있는데 점적에도 사용할 수 있는지 질문을 드려서 요거 영상 한번 찍게 됐습니다. 일단 이 밭에는 양수기가 여기 있고, 지금 올라오는 요 라인이 오십에서 사십으로 이제 어쨌든 사십 밀리미터로 지금 쭉 해서 저쪽으로 다 메인관이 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곁가지로 이십 밀리미터도 있고 이십오 밀리미터도 있어요. 이제 스프링클러 가는 라인이 보시면 저거는 이제 제가 요번에 전동 밸브 하면서 새로 이쪽에서 저 하우스 끝까지 깔았고, 요 바로 앞에 지금 보시면 이십, 이십오로 나뉘는 배관은 원래 있던 기존 관, 원래는 요거를 사용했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전동 여기 이십오 관이나 이십에 밸브 이제 열고 닫으면서 계속 이쪽, 이쪽 닫으면 저쪽 열고 저쪽 닫고 또 저쪽 열고 그런 식으로 물을 펐는데, 번거롭고 이제 손이 많이 가니까 제가 전동 밸브로 다른 게 요거를 일단 네 등분을 했어요. 네 등분을 해서 어떻게 했냐면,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원래 이어졌던 부분인데 여기를 끊고 저쪽 다시 깔은 메인관 거기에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또 저쪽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잘라서 이렇게 네 개로 나눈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여기다가 사십 밀리미터 전동 밸브를 달은 거죠. 예. 그래서 컨트롤을 파트별로, 그러니까 네 번 푸니까 네, 네 번만 돌아갈 수 있게 네 개 설치해서 제가 이제 최적에 이렇게 물 잘 나오는 거 해서 네 번이나 다섯 번 이렇게, 저희는 이 밭은 네 번으로 해서 물을 푸고 있어요. 보시면 여기 작은 밸브도 있어요. 요거, 요거는 이게 이십짜리, 이십짜리인데 이십짜리를 만약에 지금 여기가 곁가지로 따지면 한 스물 몇 가지인데, 이 전동 밸브 이십짜리에서 스물 몇 개, 스물 몇 개를 다르면 돈이 훨씬 많이 들고 전선도 다 깔아야 되고 또 기판도 많이 들고, 근데 대신 사십 밀리미터짜리를 쓰면 훨씬 돈도 덜 들고 깔끔하고 그렇게 되겠죠. 예. 그리고 고장날 일도 더 줄고.
이렇게 세팅하는 게 더 좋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제가 이십 밀리미터짜리 쓰는 거는 저희 농약 약 칠 때, 뭐 영양제 칠 때 이제 통에 물 받으려고 요거 하나만 뺀 거고요, 따로. 예. 그리고 이제 점적 말씀하셨는데, 점적에 응용이 가능한 게 스프링클러를 하나, 점적을 하나 똑같아요. 이거 지금 메인관에 예전에 여기 보시면 점적이 있었어요. 여기도 있었고 다 줄마다 다 있, 있었는데 일단 필요가 없어요. 다 제거를 했어요. 이제 제거를 한 거는 일단 불편한 게 좀 크고, 그리고 스프링클러 지금만 사용해서도 충분히 농사도 잘 되고, 그리고 이제 또 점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편했던 게 막히거나 또 승용제 쪽으로 풀 깎을 때 또 이렇게 걸리적거리니까 올려야 되고, 그것도 일이 많다 보니까 그것도 무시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깔았던 거 제거하고 그냥 저희는 스프링클러로만 물을 푸고 있습니다. 뭐 공기 중에 습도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는데 점적 쓰는데 모르겠어요. 저는 어쨌든 스프링클러만 해도 농사 짓는데 큰 어려움 없이 일단 잘 짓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점적도 충분히 응용할 수 있고요. 그래도 예, 자기가 밭에 맞게 물량만 맞추면 얼마든지 전동밸브로 점적 관수 다 할 수 있습니다. 네.